DarkSouls2에서 가장 사악한 부분. 정말 사악의 정말 결정체. 숏컷이라고요, 이게? 이거 숏컷이라고요? 아, 그러니까 이쪽에서 뛰어내리는 게 숏컷이 아니고 이 위쪽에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게 숏컷이라고요? 처음 알았어. 정말 처음 알았어. 아니, 제가 공략하면서 정말 인터넷 같은 거 다 찾아보거든요. 왜냐면 혼자서 저기 하는 걸로는 정보가 안 되니까. 근데 난 이거 숏컷이라는 얘기 처음 들었어, 진짜. 와, 난 그래서 진짜 저게 사악하고 너무 사악하다 그랬는데 저게 숏컷이었단 말이지. 어! 아, 이 에물리에! 에물리에 이놈아. 아, 이 정도면 마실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저렇게 벌어져 있고 점프 공격을 해도 야, 이 정도 타임이면 그래도 먹을 수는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제가 어리석었습니다. 여기라는 거 아니다. 여기라는 거 아니야. 와, 구르기! 자, 그냥 뜁니다. 그냥 뛰면 되네요. 와, 야, 이런 숏컷이 있었구나. 아, 내가 이거 허무의 병 공략할 때 이 숏컷 사용 안 했는데, 이거 났으면 이거 서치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는데. 아, 이거 막 몸 많은데 그 억지로 뚫는다고 진짜 고생했었는데. 와, 짠! 짠! 와, 쇼컷 쩌네. 진짜 쩌네. 야, 대단하다. 내가 진짜 저거 플레이어 엿먹인다고 만들어 놓은 건 줄 알았는데 저게 쇼컷이었을 줄이야. 저게 플레이어를 엿먹이는 장치가 아니었어. 아, 물론 엿먹이는 장치기도 했죠. 엿먹임과 동시에 쇼컷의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? 진짜 대단한 거지 저건.